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의 국회의사당 바로 앞에서 세무법인 서진을 파트너 세무사로 하고 있는 조세 분야의 중요한 시점에 희망이 되어드리는 조중희 세무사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해외여행을 가려면은 공항에 들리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더운 날씨에 시원한 바다를 가려면은 고속도로를 타고 슝 가야 될 거고, 학교에서 공부를 하거나 새로운 걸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학교라는 곳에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공항이나 고속도로, 학교 같은 것을 만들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는 돈이 필요한데 그것을 바로 이제 세금으로 부르고 세금으로 충당하게 됩니다. 그 세금을 충당하는데 적절한 세금을 잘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직업이 바로 세무사입니다. 네네, 그 국가 공인 자격증이고요. 1차 시험은 객관식으로 진행되고 2차 시험은 주관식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객관식은 특정 점수 이상이 되면 합격을 하고 주관식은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는 상대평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몸이 이렇지만 중고등학교 때는 농구를 상당히 좋아하고 잘하는 편이었는데 저는 공격보다 수비가 더 좋았고 그 부분을 더 잘하게 됐어요. 근데 대학을 다니면서 유사한 회계사랑 세무사랑 두 개의 직업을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회계사는 좀 공격하는 스타일이라고 느껴졌고 세무사는 수비하는 스타일이라고 느껴서 저는 그게 좀 저랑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세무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꼼꼼하게 일을 하는 거는 좋은데 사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판단할 건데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을 도와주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강한 사람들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 사람들도 역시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항상 이익이나 소득이 있으면 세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도 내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더 좋은 세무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들을 도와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그런 직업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부분이 유사하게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다른 부분은 회계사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장부를 잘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감사를 하는 역할이 주로 하는 거고, 세무사들은 납세자들에게 세금을 적당하게 잘 낼 수 있게 함께 도와서 계산하는 그런 일이 크게 두 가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유사한 부분이 많지만 가장 큰 결정적인 차이는 그 두 가지여서 제가 감사니까 좀 공격적으로, 같이 만들어지니까 좀 수비적으로 라고 표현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뭐 정해진 메일도 확인하고 업체들한테 연락도 하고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우리 납세자들에게 전화해서 확인시켜드리고 혹은 방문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전교 1등 해보셨어요? 저희 학교는 좀 작고 좀 시골에 있는 학교였지만 그래도 전교 1등도 해보고 뭐 늘 1등 하진 않았지만 선생님들한테 조금 인정받는 학생으로 자랐었습니다. 되게 운 좋게 저랑 잘 맞은 스타일이었고, 그리고 학교에서 워낙 공인회계사나 세무사를 추천을 하고 그런 직업을 가지라고 권하기 때문에 그 둘 중에 선택을 해서 세무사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 되게 어려웠어요, 사실은. 그렇다고 뭐 월급도 엄청 많이 주는 것도 아니었고 일도 진짜 많이 하고 그랬었었는데 경력이 좀 쌓이고 그런 어려움들 조금 지났다 보니까 저렇게 하나 틀린 거에 걱정할 게 아니라 저렇게 어려운 사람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업을 선정하기 전에 확신을 갖지는 못했고요, 사실은. 하고 나서 활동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확신을 좀 찾게 됐습니다. 아들들은 아빠가 세무사라는 직업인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거꾸로 제가 물어봤죠. 아, 세무사가 뭐 하는 직업이야? 라고 했더니 한 녀석이 그러더라고요. 돈 관리해 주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역시나 많은 분들이 세무사 그러면 돈을 관리해 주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직접 돈을 관리해 주지는 않아요. 돈을 관리해 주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납세자들이 내야 되는 세금을 적정하게 잘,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 감면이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더 찾아서 적극적으로 세금을 적당히 잘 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실제 돈을 저희가 뭐 입금을 시켜준다거나 출금을 시켜준다거나 돈이 많습니다, 적습니다를 따져주는 그런 직업은 아니고, 돈 관리보다 회사 전체적인 재무 관리, 재무 구조, 손익 관리를 해주는 게 오히려 저희한테 맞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를 많이 배워봐야 되니까 경험해봐야 되기 때문에 좀 공부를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해야 됩니다. 경력이 많아지고 직원들을 채용이 되고 그러면은 나의 업무 시간은 좀 더 줄어들고 그러면서 시간당 부가가치가 점점 늘어나겠죠. 제 시간은 충분히 자유롭게 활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정년이란 게 없기 때문에 일하고 싶을 때까지 일을 할 수 있고요. 또 이직하기에도 좋아요. 경험을 해봐야 상대방이 아, 저분이 저걸 잘하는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이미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세무 전문가구나, 조세 분야의 전문가구나 라는 거를 외부적으로 바로 인정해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인정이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일 겁니다. 저는 그 청소년 때 나쁜 사람, 착한 사람을 잘 판단해주는 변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 직업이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고 저 직업이 어떤 거 하는지도 잘 몰랐었어요. 그만큼 잘 몰랐었는데 그 순간에 좀 열심히 해보다 보니까 세무사라는 직업을 알게 됐고, 그걸 어려웠지만 그 세무사라는 과정을 하고 나니까 지금은 사실 되게 만족하고 뿌듯하고 좋고요. 앞으로는 저희 꿈은 세무사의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가 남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 20년이 더 지나면 많은 사람을 도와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주는, 저 조중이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게 하는 게 제 꿈이고 목표예요. 얼마 전에 한 70대이신 어르신과 대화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분은 예전에는 목사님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종교에 대해 관심도 많고 연구도 많이 하고 기독교뿐만 아니라 불교, 가톨릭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아는 지식도 너무 많고 삶의 진리도 많이 깨달으셨고 그거를 저한테 엄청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분처럼 모든 게 다 의미가 없다, 굳이 돈을 따를 필요 없다, 욕심을 낼 필요 없다, 이런 게 저는 사실은 와닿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번 여쭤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지금 뭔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성과도 내야 되고 뭔가 얻어야 되는데 그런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어르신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인생을 보다 가치 있게 살면 된다. 가치 있게 살면 된다라는 표현에서 저는 뭔가 크게 와닿았고요. 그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실질적인 행동, 행위 자체가 아마 직업인 것 같고 직업 선정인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직업을 갖든지 간에 그 직업 안에서 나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은 그게 결국은 내 삶을 뿌듯하게 만들고 많은 걸 채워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큰 꿈을 가져야 과정 안에서 뭐 작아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구체적인 정보로 계획을 한번 짜봤으면 좋겠습니다. 5년 뒤의 나의 모습, 10년 뒤의 나의 모습. 물론 5년 뒤의 나의 모습이 지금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요. 바뀔 거예요. 바뀔 건데 큰 꿈과 구체적인 계획, 단기적인 계획을 짰을 때는 그게 보다 조금 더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내 방향이 맞게 되거든요. 방향만 잘 맞으면 시간이 길게 가든 적게 들든 간에 우리는 성과를 얻어낼 수 있어요. 성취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목표를 갖고 구체적인 계획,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어른분들, 성인분들, 선배들에게 직업이 어떤 건지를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그 정보를 가지고 확인해보는 그런 절차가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세무사가 된 지 12년째 됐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 안에서 느낀 우리 사업자들, 납세자들, 어려운 납세자들을 도와줘야겠다라는 그 생각이 확신에 들었고, 그쪽으로 조금 더 노력을 하려고 지금 점점 공부를 하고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세무사가 돼서 퇴직 없이 평생 일을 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계속 내가 공부하고 발전하고 생각을 함으로 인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같은 세무사도 더 좋은 세무사, 더 나은 그런 가치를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고민하고 하고 있습니다.